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바리사이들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의 집에 가시어 음식을 잡수실 때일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초대받은 이들이 윗자리를 고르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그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누가 너를 혼인잔치에 초대하거든 윗자리에 앉지 마라. 너보다 귀한 이가 초대를 받았을 경우 너와 그 사람을 초대한 이가 너에게 와서 이분에게 자리를 내드리게 할지도 모른다. 그러면 너는 부끄러워하며 끝자리로 물러앉게 될 것이다. 초대를 받거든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이가 너에게 와서 여보게 더 앞자리로 올라앉게 할 것이다. 그때에 너는 함께 앉아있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초대한 이에게도 말씀하셨다. 네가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베풀 때 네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을 부르지 마라. 그러면 그들도 다시 너를 초대하여 네가 보답을 받게 된다. 네가 잔치를 베풀 때에는 오히려 가난한 이들, 장애인들, 다리 저는 이들, 눈먼 이들을 초대하여라. 그들이 너에게 보답할 수 없기 때문에 너는 행복할 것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네가 보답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 제22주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을 들으시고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세요? 그냥 들으셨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싶어 할까요? 오늘 제1독서로 나온 집회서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얘야, 네 일을 온유하게 처리하여라. 네가 높아질수록 자신을 더욱 낮추어라. 거만한 자의 재난에는 약이 없으니 악의 잡초가 그 안에 뿌리 내렸기 때문이다. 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살면 이렇게 된다고 제2독서에 나옵니다. 모든 사람의 심판자 하느님께서 계시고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이 있고 새 계약의 중개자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이런 곳에 들어간다는 말씀이죠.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저도 머릿속에 딱 하나의 문장이 올라왔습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생물학이나 과학 또는 종교적인 신념들 다 제쳐두고 참 인간에 대한 의식을 갖는 무언가, 그런 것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인간에 대하여 부족하지만 짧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들으신 독서와 복음의 핵심은 한마디로 겸손에 대한 말씀입니다. 겸손이라는 덕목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이웃과 함께 살아가고 또 하느님을 섬김에 있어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고대 철학자들부터 해서 이 땅 위를 살아가신 어른들께서는 인간은 겸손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사람 구실을 한다는 말씀을 수없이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타인이 자기를 알아주고 인정해 줄 때 보람있고 행복하죠. 하지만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한 것보다 다른 사람이 나를 대우해 주지 않고 무시해버리면 섭섭하고 화나고 슬프고 마음이 안 좋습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이런 상황은 모든 사람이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그러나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자기 혼자서만 나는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한다고 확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고 기대한 인정과 대접을 못 받으면 거기에서부터 마음과 감정의 갈등이 생기고 불화와 싸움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존심이 상했다고 하거나 자존심 상하게 말하지 말라고 하지요. 자존심 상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자존심 상해봤죠? 네, 어때요? 좋아요? 네, 행복해요? 화가 나죠. 그래서 자존심은 무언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자존심은 자신을 보호하고 품위를 지키려는 마음, 자존감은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하느님의 모상을 따라서 창조되었으니까 모든 사람은 다 존중받아야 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 안에는 고귀한 인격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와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는 자기는 반드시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정작 남에게는 존중과 관심을 주지 않고 행동하기 때문에 일이 일어납니다. 만일에 이상적으로 서로 존중하고 위해주고 서로를 알아주면 인간관계에서의 문제는 발생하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적어도 우리가 머리로는 한 번씩 정리를 하고 살아야 되니까 오늘 독서와 복음이 우리에게 이런 것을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경향은 대체로 자기는 인정받기 원하지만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것에는 인색합니다. 오히려 다른 누군가 나보다 더 인정받는 것을 볼 때 질투심도 생기고 화도 납니다. 우리가 자기 스스로 이런 모습을 보일 때 그때 아, 나는 내가 누구인가, 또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런 것을 생각하는 마음을 스스로 놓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때때로 겪게 되는 우리의 생각과 인식의 부족함은 서로 간에 불필요한 화를 불러일으키고 갈라지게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낮추는 이는 높아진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인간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면 됩니다. 자기가 속해 있거나 처한 위치에 맞게 처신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높아질 이유도 없고 구태여 낮출 필요도 없다는 것이 이 세상의 합리적인 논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좀 황당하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세상에서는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굳이 그렇게 낮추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인간은 본성상 자기를 높이기는 쉬워도 낮추기는 참 어렵다는 것을 이미 꿰뚫어 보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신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사람은 나도 모르게 자기를 높인 상태에서 생각하고 판단해서 말하기 좋아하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이것을 의지적으로라도 낮춰라. 그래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겸손을 겸비한 모습입니다. 누구든지 겸손한 모습을 볼 때 그 사람은 아름답고 경외심마저 들게 합니다. 반대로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화내고 불화를 키우면 안타깝고 불쌍하지요. 남이 자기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것은 자기가 강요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 행동했느냐에 따라서 맺히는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이 나를 존중해주지 않을 때 화내고 속상해하기 이전에 왜 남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고 대하는지 먼저 돌아보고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 어른들 속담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을 저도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성찰을 많이 하고 자기를 돌아보는 힘이 있을 때 우리는 그런 사람을 성숙한 어른이라 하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그냥 미성숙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가끔 어린이나 청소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그 친구들이 저보다 더 성숙하고 마음이 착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저도 성찰이 부족하고 성숙하지 못하다는 거죠. 성숙한 사람과 미성숙한 사람 사이에는 육체의 나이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인간의 성숙도는 그가 얼마나 겸손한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넓게 하고 포용하고 싶어 해야 합니다. 직선적인 생각이 아니라 입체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렇게 표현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하느님이신 분이 인간으로 오셔서 참된 겸손과 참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성부께 순명하시고 인간의 온갖 비참과 굴욕을 모두 겸손하게 참아 받으시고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도 그렇게 겸손하고 선하게 참 인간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논현동 본당의 모든 교우들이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닮아서 참 인간으로 나아가시고 겸손의 아름다움으로 영원히 빛나시기를 저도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끝까지 기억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